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엔하이픈이고요.
네.
제가 맏형 희승이라고 합니다. 아, 저 진짜 사케 좋아합니다.
<gasps> 정말?
네.
와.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이 사케를 저희가 한 2주 전에 이제 투어를 갔다 왔거든요.
네.
오사카에서 이제 회식을 하는데 이 사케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
아, 맛있죠.
그래서 꼭 한번 혜린이 선배님이랑.
아, 진짜? 누가 제일 주량이 세요?
참고로 지금 저희 팀에서 뒤 순서로 1, 2, 3위 왔어요.
아.
근데 얘기하고 싶은 게 여기서 제가 1등이 됐어요.
아, 그건 안.
그때 오사카, 아까 오사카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때 이제 회식을 했는데 얘네 둘이서 먼저 호텔로 도망쳤고 저는 끝까지 살아남았기 때문에
어머, 어머, 어머. 나와주시는 건 어느 멤버의?
사실 제가 좀 많이 나오고 싶었어요.
헉, 진짜?
왜냐면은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술을 마시는 게
아, 술 먹고 싶어서?
혜리 선배님이랑 같이 술 마시는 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아.
네.
감사해요. 사실 저랑
그러니까 이게 너무 멀리 있어도 사실 얼굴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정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포즈도 이런 게 있고.
그럼 해볼까요? 자, 고양이 하트. 희승이 빨리 해요. 고양이 하트. 고양이 귀. 강아지 귀, 윙크. 우와, 핏대 섰어, 핏대 섰어. 이거 좀 꺼주세요. 히터 좀 꺼주세요. 희승이 핏대가 너무 섰어요. 여기 이마에 약간 이렇게 풀어. 혈관을 좀.
혈액순환, 혈액순환, 혈액순환.
조금.
지금 살짝 화나 보여, 지금 살짝. <laughs> 혈액순환, 혈액순환.
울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와.
한번 나갔다 와요.
저 환기 좀 하고 올까요?
네, 한번 나갔다 와요.
아, 알겠습니다.
어차피 여기 두 명 멤버 있으니까.
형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아요.
어떡해!
형. 아이고, 야, 우리 형 어떡해.
아, 진짜 웃겨. 아니, 희승 씨가 너무 재밌는 친구네.
언제 오지? <laughs>
간 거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이대로 엔딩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울다 온 거 아니야?
<laughs>
아니면?
형 뭐 안 좋은 일 있었어요?
좀 나.
밖이 엄청 시원하네요.
영하 10도. <laughs> 영하 10도예요, 오늘. 갑자기 술 먹으니까 라면 먹고 싶네.
또 라면 하면 여기 주문 눈의 광인이 있기 때문에.
맞아요. 희승이 라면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준비했어요.
또?
네?
저는 라면을 못 끓이거든요.
저도요.
뭔지 알죠?
네.
맛있는 라면을 끓인 걸 못 먹어봤어요. 그래서 라면을 맛있게 끓여서 먹으면 어떤 기분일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희승 씨한테 부탁을 해봐도 너무 기대돼요.
오, 아, 그럼요.
지금 웃음기가 사라졌어요. 희승 씨 얼굴에.
이거 불 먼저 켜.
가만히 있어.
네.
라면이 그 봉투에는 이게 뭐 500 넣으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물이 적을수록 맛있어요.
그쵸, 그쵸. 약간 짭조름해야 또 몇 미리 넣는 거예요?
예. 예. 그래도 한 700 넣어서, 예, 두 개만 끓일게요.
아, 두 개니까. 네. 아. <laughs> 아까 뭐 얼굴 빨갛다고 막
아, 천천히 드시죠.
짠.
애교죠.
현란한 손놀림.
제이 씨는 뭐예요?
저 ENTJ.
ENTJ.
네.
E세요?
저요?
네.
한번 맞춰보실래요?
근데 맞추시는 거 잘하시지 않아?
ISTP?
맞아요.
오, 맞아요?
어떻게 알았지?
몰라?
왜? 근데 왜요? 어떻게 맞췄지?
E세요 할 때 맞춰보세요 하는 사람은 보통 I 느낌이 있고요. 뭐랄까 그 N들 특유의 순수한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내가 S거든. 이 딱 현실에 맞닿아 있는 말들을 좋아해요.
아,
F 얘기했을 때 너무 T 같았고 ISTJ는 아닐 것 같아서 그럴 것 같아.
네, J는 절대 아니에요. <laughs> 진짜 무게가 끝판왕.
고양이귀, 강아지귀, 리본아트. 야, 희승아, 희승아, 리본아트 하고 있는데 내 카메라.
너무 맛있는 라면을 끓여드리고 싶어서.
네.
근데 이거는 한번 따라해보세요. 진짜 이게 라면을 약간 이렇게 웨이브 탈 때?
네. 네.
그때 약간 이거를 치워서 이거를 여기다 넣어요.
어. 어.
그러면은 곧 있으면 붕 떠요.
면이랑 붙지 않네.
어?
계란이.
헉, 우와!
오, 우와, 우와.
부풀어요.
우와, 진짜, 우와.
신기해.
우와.
마법사다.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이제 세월의
많이 끓여본.
연륜이라고 할까요?
가방을 갖고 다니면서 끓이는. 오, 이렇게까지 불어요.
우와.
우와.
라면에 진심인 남자.
우와.
라진남.
아, 맛있겠다.
이렇게 놔두고 한 1분 30초 하고 먹으면 돼요.
네.
이제. 아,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리고 요거는 조금 호불호 갈 수 있는데 이 그릇에 드세요.
아, 저 너무 좋아해요. 또 스키야키 먹을 때 제가 이렇게 많이 먹거든요.
저 이거 안 쓴 건데 제가 계란 좀 드릴게요.
아, 네.
와.
이 계란이 진짜 맛있어요.
요, 아,
아니, 저
마이크 왜?
이거 마이크
형이
아, 마이크다.
떨어졌다.
근데 중요한 게
마이크 떨어뜨리고 내 카메라 가리고. 너무 진심이잖아, 라면에.
진짜 진심이다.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다.
근데 궁금한 게 어떤 라면을 끓여도 이 맛이 나요?
너구리는 계란을 넣으면 안 돼요.
아, 오.
그냥 너구리만 드셔야 되고 계란을 어울리는 거는 참깨라면, 신라면 뭐 이런 거.
아.
이 형 별의별 특기 많아요. 절대음감도 있고.
예를 들어 제가 얘기하면 뭐 시미라레 솔도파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우하 레 시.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야? 모른다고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런 오해를 자주 받아서 제가 앞으로 실로폰 들고 다니려고요.
진짜? 진짜?
솔, 도,
진짜요?
신, 시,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솔샵,
봐봐라요. 한다, 간다.
솔, 시, 솔.
얘 거짓말쟁이야.
아, 진짜요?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솔. 시. 솔.
아무렇지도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절대음감이 아니에요. 반면 불편함이 느껴졌다면 절대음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유는 고정.
억울하네! 이 사람이!
이게 맞는 거네.
엘렐.
아무렇지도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절대음감이 아니에요. 불편함이 느껴졌다면 절대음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술이 또 없어요. 근데 저희 촬영 시간 얼마 남았어요?
하고 싶은 만큼 하는 거예요, 사실.
전 너무 기분이 좋아서.
질문. 근데 얘기하면서 거의 어떤 거요?
아, 한번 더 해볼까요? 질문? 질문.
<laughs> 해심 없죠, 지금? 짠.
아, 오늘 많이 안 먹을라 했는데.
저는 진짜 살면서 이렇게 촬영하는데 이렇게 취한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 술 먹잖아요, 촬영하면서. 그러면 당연히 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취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시네, 취하니까.
아, 그래요? 엔하이픈이고요.
네.
제가 맏형 희승이라고 합니다. 저는 진짜 살면서 이렇게 촬영하는데 이렇게 취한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취할 줄 몰랐어.
아,
맞아.
모찌 한번. 그래.
맞아요.
네.
희귀하죠.
진짜 처음이에요.
맞아요.
5년 활동하면서 처음이야.
너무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끝까지 너무 뭐라고요?
저 너무 너무 행복해요.
진짜.
아, 뭔가 되게
밤새까?
<laughs>
밤새까? 밤새자!
진짜로? 무서워.
어제 실비 파김치 시켜가지고 아, 너무 매웠어요.
어, 맛있겠다.
실토하네. 약간 매운 거. <laughs> 아까 되게 잘 먹는 척 하더니.
아니, 아까도 예?
뭐야? 어, 뭐야? 말하다가 뭐.
희승 씨가 그러면 ENHYPEN 하면 행복하다!
오케이.
ENHYPEN?
네,
혹시 언제 먹어요?
ENHYPEN.
행복하다! 좀만 작게. 희승아, 여기 100명 더 와, 이제.